신명기서 십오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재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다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한 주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주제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규례가 뭐 이 세상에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아마 어, 뭐 비슷한 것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좀 비슷한 것은 있지만 이렇게 고대 시대, 굉장히 오랜 전 시대에 뭐 사회가 크게 발전하지도 않은 그런 시대에 이런 규례가 있었다는 것은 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규례를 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고상한 분이고 얼마나 하나님의 지혜가 뛰어나고 또 위대하시고 또 가난한 자들을 사랑하시고 삶을 살아가다가 때로는 좀 실패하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그래서 삶이 어려움에 닥쳤을 때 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희망과 용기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면제가 무슨 뜻입니까? 돈이나 어떤 물건을 꾸어준 그 채권자가 아무런 대가 없이 그 채무를 갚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면하여 주는 거, 그게 면제지요. 그러니까 매 칠 년 끝에는 면제년이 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기준년이 있지 않습니까? 언제가 일 년인가에 따라서 칠 년째가 되면 자동 면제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십이월 마지막 달 될 때까지는 다 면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한테. 근데 왜 칠 년이라고 했는가? 성경은 이 일곱, 칠을 완전수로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칠 일 만에 창조하시거든요, 이 세상을. 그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할 때 칠 일이면 완전한 거가 된 것처럼 칠이라는 숫자가 완전한 숫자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 칠 년이 되면 안식년이 되죠. 안식년이 되면 무슨 뜻입니까? 땅을 육 년간 사용했는데 칠 년째가 되면 그 땅을 농사지면 안 됩니다. 씨를 뿌리거나 그 밭을 갈거나 그래서는 안 돼요. 칠 년째 되는 땅은 무조건 쉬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야 땅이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안식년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칠을 단위로 해서 안식이 이렇게 성경에 보면 주어집니다. 칠 년째는 안식년이 되고 칠 일은 안식일이 되고 또 칠 년째는 면제년이 되는 거죠. 칠을 단위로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절에 보면 면제의 규례가 나타나는데 칠 년째가 됐습니다. 이제 칠 년. 채주는 빚을 면제하고 독촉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유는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면제를 선포하셨기 때문에 면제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마음에 아주 손해가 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여러 가지 마음이 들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면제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면제의 근거는 하나님이 면제하라고 하시니까 순종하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이 면제년을 기뻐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고대 시대에 이제 가뭄이 들거나 흉년이 들면은 살기 힘듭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지만 아들도 팔고 딸도 팔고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우리나라 때도 그랬죠. 조선시대에도 일제시대 때도 그런 일이 많았죠. 힘드니까 종으로 팔고 뭐 그때뿐만이 아닙니다. 뭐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나서도 힘든 분들, 시골에서 이제 힘들게 사는 분들은 뭐 딸들을 이렇게 가정부로 부잣집에 보내고 뭐 파는 거나 마찬가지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여러분 고대 시대에는 더 그렇죠. 가뭄이 들기도 하고 뭐 재난이 오기도 하면은 먹고 살 것이 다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떤 분들은 자기 땅을 채권자에게 양도합니다. 이스라엘은 땅을 팔 수가 없어요. 팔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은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어요. 오늘날과 같이 이런 부동산법은 있지도 않아요. 절대로 땅을 팔 수가 없어요. 그런데 땅을 양도해 줄 수 있어요. 그게 이제 땅을 판다는 건데 땅을 양도해 줍니다. 땅의 권리를 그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채무자로부터 그 땅을 받아서 자기가 농사를 지어서 그 농사에서 얻는 그 모든 것들은 자기가 갖는 거예요. 대신 이제 그 땅 주인에게는 얼마만큼씩 주는 거죠. 먹고 살도록. 그게 이제 빚을 지게 되는 것인데 이런 일들이 많아지게 되는데 칠 년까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는. 칠 년째가 되면 그냥 돌려줘야 돼요. 그 땅을. 칠 년 그 연말이 되면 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게 면제년이 되는 것이죠.
뭐 어떤 땅을 팔든 뭐 딸을 보냈든지 아들을 보냈든지 칠 년 되, 칠 년이 되면 무조건 회복할 수 있는 거, 이게 하나님께서 면제년의 규례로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 칠 년째가 됐을 때 채무, 채권자의 입장에서는 그 돈을 받아야 되니까, 아니 자기가 칠 년 동안 땅을 잘 사용해서 빌-, 준 것보다 더 많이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욕심이 있으니까 그 원금까지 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자가 많아지잖아요, 굉장히. 그 이자를 합치면 원금을 다 빼고도 남았는데도 사람은 욕심이 있으니까 그것도 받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촉하는 거죠. 독촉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절대로 독촉하지 말고 그냥 면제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법을 따르라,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합니까? 그렇게 살아감을 통해서 삶의 법도가 세워지는 거예요. 삶의 법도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삶의 법도가 있어야 돼요. 말하는 데에 있어서나 생각하는 데에 있어서나 행동하는 데에 있어서나 법도가 있어요. 그 법도를 보면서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은 저렇게 사는구나. 한마디 말을 해도 저렇게 사는구나. 돈을 빌려주었는데도 채무자에게 저렇게 행하는구나. 그걸 보여줘야 돼요, 세상 가운데. 그게 법도입니다. 법도라는 게 뭐죠? 예절 있는 삶이거든요. 예절이 있는 삶, 세상과는 다른 삶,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법도. 그래서 어떤 가문은 법도가 있지 않아요? 아무리 급해도 소리치지 않고 뭐 그런 법도가 있지 않습니까? 예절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규례를 주신 이유는 무엇이에요? 하나님 백성의 법도가 있어야 된다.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삼 절에 보면 형제와 이웃에게는 독촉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서로 독촉하지 못해요. 형제와 자매들과 이웃들은. 그런데 이방인들에게는 독촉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을 대하는 것과 형제를 대하는 것이 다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후에는 예수님 때 오면 어떻게 변하냐면 원수도 사랑하라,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구약시대에는요, 형제와 이방인이 달라요. 대하는 법이 다릅니다. 면제년도 마찬가지고 우리 지난 새벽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잘못된 음식들 규례, 정한 거 부정한 거, 정한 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한 거 절대 먹으면 안 되지만 부정한 것일지라도 이방인들에게는 팔아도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것과 똑같이 면제년도 어, 형제와 자매들, 한 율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 형제들에게는 면제년은 절대적으로 독촉하면 안 되지만 이방인들에게는 독촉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신약에 와서는 그 이방인들까지도, 이방인들을 넘어서 원수들까지도 사랑해야 된다, 이런 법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 절과 육 절을 보면 면제년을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복 주시겠다는 말씀하시는데 어떤 복이냐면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면제년을 만드신 이유는 공동체 가운데 어떤 사고를 통해서라든지 어떤 재해를 통해서라든지 극심한 가난으로 떨어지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삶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게 얼마나 큰 아픔인지 알게 될 것이에요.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을 당합니다. 사고를 당합니다. 제 초등학교 동창이 있는데 그 부모님이 이제 자동차를 타고 옷을 이렇게 팔러 다니신 분이었어요. 그 당시에 자동차가 있기도 힘든데 하여튼 자동차를 가지고 사업을 하셨는데 두 분이 운전하고 가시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부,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어요. 즉시. 그러니까 아들만 둘이 남았단 말입니다. 중학생이었거든요. 제 친구가. 중학생 말, 동생은 이제 중학교 초 이랬는데 부모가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 물론 이 친구는 잘 자랐습니다. 잘 자랐지만 그래도 그 중학생 나이에 부모가 갑자기 돌아가시니 재해를 만난 거 아닙니까? 어려움을 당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또 가세도 기울게 되고 사람의 도움을 필요도 하고 그런 삶이 우리 주변을 보면은 많이 있단 말이죠. 그런 삶을 경험하게 된단 말입니다. 어려움도 당하고 사고도 당해서 채무자가 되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단 말입니다. 이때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면제년 만드신 거거든요. 칠 년이 지나면 다 면제받는 거예요. 다 회복되는 거예요. 빚 갚을 거 없습니다. 꾼 것도 갚을 필요가 없는 거죠. 땅은 도로 돌려받게 되고 자녀들을 혹시 노예로 팔았으면 되돌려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은 빚이, 빚을 만들죠. 빚 여러분의 이율이 얼마나 커서 그것 때문에 망하지 않습니까? 평생 빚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이 지금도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 면제년이 이스라엘에서 잘 지켜졌는지 성경에 나오진 않아요. 여러분, 히스기야, 우리가 저, 어, 예레, 느헤미야를 읽었지 않습니까? 새벽에 느헤미야의 면제년이 나오지 않아요? 성경에 면제년 나오는 게 아마 거기 처음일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어졌을지라도 이게 지켜지지 않아요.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사람의 욕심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어도 이 말씀이 잘 지켜졌다는 말, 말씀이 구약에 잘 나타나지 않아요. 그만큼 어려운 것이다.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에는 이와 같은 면제년이 글자 그대로 이루어지기 힘들어요. 그러나 이제 복지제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람을 구제하지 않습니까? 그게 다 성경에서 나오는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삶에 적용했을 때 그런 복지제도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면제년이 가능한 것은 이 공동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시니까. 이게 내가 기뻐하는 것이다. 너희들 면제년 지켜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또 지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사회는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아니고 여러 종교들도 있고 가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명령을 하기가 힘들어요. 이런 명령하면 사회주의다, 공정, 공산주의다. 단번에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본주의에서는 이런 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복지제도를 통해서 그 비슷한 것들이 조금 이어질 수 있어도 이런 거 나오면 단번에 공산주의다, 저 사람 좌파다, 이런 말 나오죠. 근데 이게 좌파의, 오늘날로 말하면 이건 좌파입니다. 아니, 빚진 자들 빚을 받았고 책임을 져야지 무슨 다 면제를 해주냐. 이건 좌파의 논리죠. 근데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그렇게 하다 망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공산주의든 자본주의든 이걸 행할 수가 없어요. 사랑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지키지 않고서는 사랑으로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얼마나 높은지를 가르쳐주는 것이죠. 여러분, 면제년이라는 개념 자체가 물질주의적인 우상을 이길 수 있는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은 돈을 버는 것, 그리고 모으는 거에 관심이 많죠. 뭐 빚을 탕감해 준다든지 빚의 짐을 덜어주려는 마음은 완전히 자본주의에선 바보짓이에요. 따라서 사회의 경쟁을 이기지 못한 사람들은 홈리, 홈리스가 다 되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살았던 그 엘에이 다운타운을 가면 이제 빌딩이, 큰 빌딩이 이제 다운타운에 있죠. 그 주변 조금만 몇 블럭 지나가면 그 홈리스의 거리가 있는데 홈리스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흑인입니다. 홈리스는. 홈리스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거기 상가가 많거든요. 상가가 많은데 그 상가 앞에다 홈리스들이 텐트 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장사가 되겠습니까? 사업이 되겠습니까? 사업이 될 수가 없어요. 한 다섯 시 정도만 되면 홈리스들이 또 텐트를 다 칩니다. 그리고 거기 이렇게 차 타고 지나가려면 좀 무서워요. 두려워요. 막 길도 막 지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사고도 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홈리스가 이미 되어서 몇 년을 살면 회복이 안 돼요, 여러분. 홈리 정상적인 것으로 회복이 안 돼요. 돈을 주겠다. 미국은 여러분 가난해서 돈이 없어가지고 홈리스가 될 수가 없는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가난할 정도가 되면 밥은 무-, 무조건 먹게 해주거든요. 굶을 수가 없어요, 미국은. 여러분, 복지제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도 그런 제도가 다 있는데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회복이 절대 되지 않아요, 정상적으로.
그러므로 면제년 같은 제도를 통해서 그렇게 홈리스가 되기 전에 회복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면제년 같은 제도는 사회를 건강하게 하는 제도예요. 면제년은 삶의 실수와 실패를 경험했을지라도 칠 년이 지나면 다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이 주어지는 제도가 이 면제년 제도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회복하고 치유하고 새롭게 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단지 개인적으로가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제도를 만들고 규례를 만드셔서 공동체가 공동체 전체의 건강을 유지하도록 이렇게 계획하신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잘 적용되면 사회는 건강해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세운 사회, 그런 문화는 법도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규모가 있게 되고 절제가 있고 서로 돕고 사랑하는 문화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 사회를 바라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야, 하나님 믿으니까 저런 사회가 되는구나, 이걸 보게 되면 이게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이고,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게 하는 삶의 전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세상이 더 아름다운 세상이 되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만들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은 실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리스도인들을 세우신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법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 우리가 모델이라 그랬잖아요. 모델. 모델을 통해서 삶의 희망을 갖게 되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우리가 아주 작은 모습에서 순종할 수 있겠지만 개인적인 삶의 힘은 너무나 부족하지만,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것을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런 사랑과 용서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면제년은 세상이 지킬 수 없는 제도입니다. 아무리 잘 사는 자본주의도 돈이 남아돌아도 이 일은 할 수가 없고, 또 공산주의처럼 모든 것을 한 재산으로 모은다 해도 할 수 없는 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사랑과 긍휼과 그 깊은 사랑이 아니고서는, 하나님 주신 사랑을 본갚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쓰지 않고서는 이런 일들은 세상 가운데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세상이 할 수 없는 것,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이 하도록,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사랑으로 충만히 함께하여 주셔서 자발적인 심령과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서해주고 그 빚을 덜어주고 그 빚을 탕감해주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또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냉혹한 이 세상 가운데 냉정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삶의 자리에서 작은 것 하나라도 함께 나누고 공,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넓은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이 큰 기쁨과 감사의 삶을 선행과 나눔과 용서와 베품과 그리고 도움을 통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서 우리가 사는 삶의 자리로부터 아름다운 삶의 빛이 비추어져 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그래서 아름다운 법도를 가진 성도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